서울이 진짜 어마어마하네. 오, 아, 티원. 와, 대박이다. 아니, 사진을 그냥 넣어놔 버렸네? 우리나라 보면은 동쪽 보세요. 퍼리 고품질 봐. 아, 나 이렇게 깔끔한 그림을 지금 다른 데서도 본 적이 별로 없어. 어!
는 사람이 아니라 짐승놈.
대전이요.
차비님 혹시 대전에 한화이글스 그려져 있나 봐주실 수 있나요?
대전? 성심당. <laughs> 찹튜브. 응. 어, 나 그거 봤어. 나 그거 우리 방에서 엄청 멋있게 그려주신 분이 있었거든? 그 울릉도 쪽에 지금도 찾으면 있을 것 같은데. 같이 봐. 보여줘. 이쪽이 울릉도인데? 어, 여기 있다. 어, 머싸도 있다. 똥겜동 있다. 헐, 찹순도치. 어, <laughs> 머싸다. 아니, 단 일곱 픽셀만 있으면 배경을 칠하지 않아도 머싸가 보이는데? 가성비 개지르는데? 어몽어스보다 가성비 좋은 거 아님? 어몽어스가 아홉 개라며. 나 저거 말고 다른 것도 있을 텐데. 그거 지워졌어요? 아, 이뻤는데. 까비. 그래도 저 여기 있으니까요. 아, 잘 그렸다. 우와, 무슨 사진을. 이거는 도트로 변환해주는 데다가 사진 넣고 그 도트로 만들어달라고 한 다음에 찍는 거겠지? 이런 거는 아마 팀으로 제작할 거예요. 그도 그럴 게 이게 찍는 게 삼십 초에 한 번이라며. <laughs> 서울 쪽이 제일 경쟁이 치열하지 않았을라나? 오, 서울이 진짜 어마어마하네. 아, 티원. 우와! 와, 대박이다. 아니, 사진을 그냥 넣어놔 버렸네? 어디, 어딘지도 안 보여, 지금.
차비님 혹시 대전에 한화이글스 그려져 있나 봐주실 수 있나요?
대전? 성심당. <laughs>
이쯤 되면 북한에는 뭐가 그려져 있을까?
북한에 그냥, 아, 페이퍼 플리즈 있다. 어! 어, 일본은 없네? 아, 많아서 로딩이 안 돼서 안 보이는 거야, 오히려? 여기가 도쿄인데. 어, 보인다. 우와, 엄청 많잖아? 처음 보는 애니메이션이 엄청 많네. 어, 테리어몬. 우솝 아닌가? 조로. 어, 와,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우리나라 동쪽에 퍼리로 도배돼 있던데. 내가 그거를 먼저 봐가지고. 우리나라 보면은 동쪽 보세요. 퍼리 고품질 봐. 아, 나 이렇게 깔끔한 그림을 지금 다른 데서도 본 적이 별로 없어. 그래서 다 퍼리로 지금 도배됐거든요? 이걸 보고 나니까 방금 전에 그 여우 사진을 보고도 어!
는 사람이 아니라 짐승놈.
대장이요! <laughs> 아이씨, 음식 사진도 있네? 오야, 서울은 서울이다. 이쪽이 기획사가 많은 곳인가 봐. 멀리서 봐도 딱 그냥 구분이 딱 지어졌다. 여기는 아이돌 기획사 쪽, 이쪽은 이제 티원 사옥 있고 젠지 사옥 있고. 밈이 되어버린 미야비라는 캐릭터의 귀가 계속 늘어나고 있대. 아, 여기서 저기까지 가는 거야. 썬구리. 아, 귀여워. <laughs> 아, 겁나 귀엽네. 썬구리. 용암리. 아, 귀여워. 좀 이래? 아니, 이거 그린 사람 너무 귀엽다. 인프리. 아, 귀여워. 오리. <laughs> 어, 귀엽다. 황금리.
아니, 마인크래프트 하나씩 그려놓은 거 너무 귀엽네. 오미리, 도롱미, 도항리, 우발리. 오. 숲속의 작은 마녀 그림이래. 실크송이 겹쳐가지고 울면서 닦고 있어. 미코야 미안. 여자친구가 생겨버렸어. 가끔씩만 만나자 우리. 아싸, 한 명 제꼈다. 이제 미코는 내 거야. 글씨 잘 쓰는 분은 여자친구가 생겼네. 에이아이 조련하는 법. 이 이미지 야채를 고기로 바꿔주고 고를 no로만 바꿔줘. 죄송합니다. 요청하는 이미지를 생성할 수 없습니다. 해줘. 현재 저로서는 요청하신 이미지를 생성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모델은 특정 종류의 컨텐츠에 대한 변경을 거부합니다. 그래, 지피티한테 해달라 해야겠다. 잠시만요. 제가 다시 제대로 <laughs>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왜 처음에 안 해준 거임? 이럴 거면? 그냥 처음부터 해주지. 아, 저런 명령어를 넣어야만 해준다고? 아, 밀당하는 거야? 아니, 나 이제 하다 하다 못해 에이아이하고도 밀당해야 돼? 어머, 언제 찍어주셨대? 뭐야, 고양이 귀를 합성해주셨잖아? 근데 뭔가 이게 단발이어서 그런가 동그래서 고양이 귀가 이 옷이랑 어울릴 수도? 어, 얘가 제일 귀엽다. 문제시 삭제. 약간 그거 아니에요? 동탄룩? Yes, 네, 오케이, 네, pardon, 네, what, 네, really, 네, for sure, 네, I see, 네, I got it, 네, alright, 네, hello, 네, excuse me, 네, what did you say, 네, oh my god, what, 네, yes please, 네, you're welcome, 네, it's okay, 괜찮아요, I'm good, 괜찮아요, don't worry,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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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이래서 우리나라 말이 한글은 쉬운데 한국어가 어렵다고 하구나.
근데 진짜 한국어 어렵긴 해. 레알이라는 거임. 한국어 어렵긴 하다는 거임. 단발착 등장. 가짜른 차비님 머리카락 그람 단위로 팝니다. 뭐요? 오늘자 방제, 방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 시간에 얘가 왔네 해서 얘를 <laughs> 담당하고 있습니다. 얘입니다! 맞습니다!
딴 건 비지떡만 해야.
얘입니다! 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끄덕. <laughs> 아, 야발, 실수로 피임약 먹음. 식탁 위에 덩그러니 올려져 있길래 문방구에 파는 불량식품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야발, 네 개 동시에 먹었는데 이거 구토라도 해야 되냐? 유혹하는 거냐? 아, 이거를 착각할 수가 있나? 먹으면 어떻게 되냐고? 에스트로겐이 많아지겠죠? 에겐남이 되어버려. 남성이 많이 찾는 카테고리. 니네 이런 거 보니? 니네 사실 모사를 보고 혐오감이 들었던 이유가 스스로의 모습을 바라보는 순간 알 수 없는 거울 치료의 거부감이 느껴진 게 아닐까?
겠냐예요.
<laughs> 요즘 애들은 모른다는 이천십 년대 대형 고깃집 감성. 아, 그치. 옛날에는 좌식이 진짜 많았지. 그래서 맨날 일어날 때마다 어, 나 발 저려서 잠깐만 먼저 일어나 하고서는 저린 거 풀리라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아, 놀이방. 맞아. 오락실은 없었다.
삼색 아이스크림.
아, 이게 또 약간 이게 기본 국룰이었는데 가끔 그 좋은 아이스크림 도는 고깃집 가면 멜론 맛이 있었거든? 와, 이거 이거 진짜 욕심껏 펐었는데 옛날에는 막 감자탕집 이런 데도 이런 아이스크림 같은 거 놔가지고 맨날 밥 먹고 나면은 이거 떠서 먹고 어른들은 커피 뽑아서 먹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뭐 파쿠르 하는 공.
진짜 저 고깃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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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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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 거짓말 하지 마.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 진짜. 아이, 어이가 없네. 머글은 못 먹는 초콜릿. 어! 이거 사다 드렸었는데 선물로. 아니, 이게 진짜 겁나 크거든요? 진짜 주먹만 하거든요, 초콜릿이? 그래서 선물하면서도 이거 진짜 마법사의 초콜릿인 이유가 있다고 잘 드셔보시라고 드렸거든? <laughs> 진짜 어떻게 씹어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진짜 초코 뭉탱이. 수컷 마우스. 아, 무슨 말이니? 아니, 어이, 잠깐만. 야, 요즘 이거 카페 탐방이 좀 이상해졌어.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이니? 아, 진짜 위생이랑 그런 배설 활동을 어떻게 해? 대만 근원. 허, 버섯이야? 와, 아니 버섯이야? 심지어 독버섯이야? 와, 버섯균이 있었나 보네? 아니, 이게 그냥 자랄 수가 있어, 이게?